안녕하세요. 공단기 행정학을 강의하는 김규대입니다. 자, 오늘 저희 키워드로 정리하는 이제 저희 3단원 조직에서 챕터 2 우리 이제 한번 갑니다. 복공집 배울 거거든요. 복공집, 이게 이제 조직 구조를 배울 건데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변수들을 배울 겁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내용부터 한번 가볍게 한번 좀 보시면 여러분 우리 두 개를 한번 볼 건데, 일단 먼저 우리 기본 변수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의 기본 변수입니다. 얼마큼 복잡하냐, 공식성이 있느냐, 집권성이 있느냐. 그래서 우리 복공집이라고 많이 외워요. 복공집, 복공집. 그러니까 수평적 분화, 얼마만큼 옆으로 많이 나눴냐라는 게 수평적 분화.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업무는 세분화 되겠죠. 그 다음에 수직적 우리 분화라고 합니다. 위로는 계층을 몇 개를 만들었느냐라는 게 수직적 분화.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도 얼마큼 많이 나눴냐, 공간적 분화. 이것처럼 나뉘어진 정도를 우리는 복잡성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만약에 저희들 이제 공단기가 처음 만들 때는 옆으로도 안 맞고 그리고 굉장히 작았습니다. 복잡성이 낮죠. 근데 이제 나중에 요즘에는 복잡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옆으로도 굉장히 많이 나눴고 위로도 굉장히 많이 나눴고요. 지역적으로도 많이 나눴고요. 그러니까 복잡성을 한마디로 말하면 나뉘어진 정도다라고 보시면 돼요. 공식성이란 건 매뉴얼화된 정도, 업무 수행 방식이나 절차의 표준화, 매뉴얼화된 정도를 공식성이라고 표현을 쓰는 거고요. 집권성은 여기서 얼마만큼 의사결정이 집중되어 있는가가 집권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공집이다라는 게 기본 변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황 변수에 따라서 기본 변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보면, 상황 변수 한번 보실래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규모가 크면 클수록 당연히 여러분 10명짜리 회사랑 100명, 10,000명짜리 보세요. 그럼 많이 나눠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매뉴얼화가 잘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10,000명짜리 회사는 혼자서 결정 못해요. 집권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환경이 불확실하고 기술이 비일상적이에요. 불확실한 환경, 비일상 기술. 이건 유기적 구조에 적합하죠. 그럼 유기적 구조면 공식성 떨어져야 되고 집권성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는 반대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기적 조직에서는 기본적으로 불확실한 환경, 비일상 기술은 유기적 조직이니까 공식성과 집권성은 떨어진다. 이렇게 머릿속에만 넣어두시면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 이거 중요한 거니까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직 구조의 뭐는 조직이 얼마나 나뉘어지고 흩어져 있는가의 분화 정도로 수평적 분화가 심할수록 전문성을 가진 부서 간 커뮤니케이션 간 협조가 안 돼요. 왜? 옆으로 촘촘히 나눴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나뉘어진 정도죠. 여러분, 그걸 뭐라고요? 복잡성입니다. 특히 이 중에 수평적 분화에 대한 이야기를 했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2번입니다. 뭐는 일반적으로 업무 수행 방식에 대한 공식적 규정의 수준을 의미한다. 공식 규정, 집권하는 의사결정 권한이 조직의 고위층에 집중되어 있는 정도를 의미한다. 아, 이제 봐봐요. 집권하는, 여기 뒤에 보면 집권하는 의사결정이 집중된 정도. 그럼 앞에는요, 업무 수행 방식에 대한 공식 규정. 이건 뭐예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공식화, 공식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매뉴얼화된 정도, 공식성에 대한 이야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성 되겠습니다. 공식화, 공식성. 자, 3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는 자원 배분을 포함한 의사결정 권한이 조직의 상하 지휘 간에 어떻게 분배되어 있는가가 라고인가 복공집, 집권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키워드를 보면 좋은 게 뭐냐면, 아, 집권성이라는 게 이렇게 표현되었기도 하고, 아, 우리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는구나. 이렇게 두 개를 딱 연결하면 집권성에 대한, 집권에 대한 개념을 탁 잡을 수 있는 거죠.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규모가 커짐에 따라 공식화는 확대될까요? 축소될까요? 당연히 10,000명짜리면 공식화가 더 높아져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높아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는 기술은 1공장비 기술을 가지고 한번 일상적에서 나눠봤거든요. 그래서 1공장비. 그래서 기계적 기술이라는 게 장인 기술이에요. 이게 똑같은 말이 뭐냐면 요거를 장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장인 기술. 장인 기술. 장인 기술은 1공장비거든요. 1, 0, 장, 비. 그래서 일상기술, 공학적, 장인기술, 비일상적 기술. 요로 가면 갈수록 유직구조에 적합해요. 그래서 장인기술 같은 경우는 크래프트니까 우리 어떤 유기적 조직에 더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번 되겠습니다. 탐슨은 업무 처리 과정에서 일어난 조직 간, 개인 간 상호 의존도를 기준으로 기술을 분류하고 종합병원처럼 호혜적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집약 기술이 필요한 조직은 어떤 조정이 중요하다고 본다? 수평적 조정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우리 수술실 가면 저랑 집도의랑 마취과 선생님이랑 간호 선생님들 다 같이 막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평 조정, 마취과 선생님, 저, 우리 간호과 선생님, 흉부외과 선생님 이렇게 수평적 조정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탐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상호 의존도에 따라서 기술을 분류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연결형 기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우리 쉽게 말해서 우리 호혜적 기술 이런 거 배웠죠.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교집합. 오케이. 집합적 기술이 필요한 것도 있고요. 자, 갑니다. 무슨 조직의 원리? 자, 조직의 원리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의 원리는 크게 분업에 관한 원리와 통합에 관한 원리가 있는데요. 분업의 원리, 기능명시, 참모조직 구성하는 분업에 관한 원리고, 통합에 관한 원리 같은 경우는 조정, 수직으로는 계규, 계수, 정직, 퇴사팀 이런 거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계층제, 명명통일, 통설범위, 한상관의 감독에 가능한 부하수를 통설범위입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는 건데 요게 진짜 좀 중요한 편입니다. 머릿속에 한번 잘 정리해 두시고요. 저랑 똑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의 원리는 조직 내의 권한과 책임 및 의무의 정도가 상하위 계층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키워드는 상하위 계층이죠. 상하위 계층에 따라 달라지도록 하는 건 계층제입니다. 계층제의 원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8번 갑니다. 조직 구성 원리 중에 뭐뭐의 원리는 한 명의 상관이 감독하는 부하의 수는 상관의 통제 능력 범위 내로 한정한다. 한 명의 상관이 감독하는 부하의 수 뭐요? 통설 범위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통설 범위 이렇게 보시면 돼요. 9번 되겠습니다. 조직 구성 원리 중에 뭐의 원리는 일은 가능한 세분화돼야 된다. 분업의 원리 되겠죠? 분업의 원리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키워드들은 다 기출선지니까 믿고 그냥 선지 자체를 확 받아들여서 외워두시면 돼요. 목표가 아닌 수단으로서 규칙과 절차에 지나치게 집착한다. 아우, 동조 과잉하네요. 과잉에서 동조한다. 동조 과잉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의 원리가 지도같이 무능력자가 승진. 여러분, 승진에 피 터지게 노력하죠. 피터의 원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학원이라든가 회사 같으면 능력 없으면 잘려요. 근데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직업 공무원이잖아요. 계속 올라가요. 나의 능력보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터의 원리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자, 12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는 개방체계와 자아실현적 인간관에 기반을 두고 수동적 학습과 능동적 학습을 다 포함하네요. 여러분, 배워야 됩니다. 배워야 돼요. 학습 조직 되겠습니다. 옛날엔 배울 필요가 없어요. 기계적 구조 같은 경우는 그냥 시키는 거만 하면 되죠. 오늘날은 팀제 이런 유기적 조직에서는 하면서 노하우가 생기잖아요. 이거를 이제 같이 공유하고 배워야 된다. 그래서 개방체제, 환경이 바뀌니까 나는 배워야 되는 거고요. 왜 배워요? 자아 실현적 인간관에 기반을 둡니다. 그래서 우리 능동적 학습도 당연히 필요하고 수동적 학습도 필요합니다. 집단 차원에서 학습, 조직 차원에서 학습이 필요하니까 학습 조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공식 조직은요, 사회적 욕구 충족을 위해 어디까지나 어느 조직 내에서 발생한다? 공식 조직 내에서요. 여러분, 옛날 같으면 한번 보실래요? 이런 기계적 구조가 있었잖아요. 옛날 같으면 이런 같으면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이런 기계적 구조에서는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여러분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인간인가 기계인가 이런 생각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럼 의사소통도 자유롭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동호회 같은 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삼성전자의 축구 동호회, 원형의 등산 동호회 이런 만들면 의사소통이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이런 비공식 조직은 사회적 욕구 충족을 위해 어디까지나 공식 조직 안에 있는 걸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허청은요, 행정 및 재정상의 자율성이 부여되고 성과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여러분 유일하게 중앙행정기관 중에 유일하게 책임운영기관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책임운영기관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책임지고 네가 운영해라 라는 재량을 줄게, 그 대신 성과를 보겠다 라는 걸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조직의 구조와 형태 한번 했습니다. 복공집, 복공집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우리 다음에 또 이제 챕터 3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